계속해서 부총리님께 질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안 염전 노예 사건 들어보셨죠?
예, 예.
예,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는데요. 7년 만에 같은 곳에서 또 다른 피해 생존자가 등장을 했습니다. 경계선 장애가 있는 이 피해자는 새벽 3시부터 밤 11시까지 쉬지 않고 일은 했는데 단 한 푼의 임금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수사 결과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요. 피해자의 주장이 맞다면 이는 명백한 장애인 학대 범죄로 우리 사회에서 근절해야 할 일이라고 보는데 총리님 동의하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이 같은 장애인 학대 범죄가 발생하면은 각 지자체에 설치돼 있습니다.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소속 조사원이 나가서 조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경찰만 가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장애인 학대 경우에는 피해자의 70%가 발달장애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신고율도 11.9%로 무척 낮고요. 또 스스로 자신이 당한 학대 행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의사소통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애의 특성을 이해할 수 있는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의 조사, 특히 증거인멸이나 회유 등이 이루어지기 전에 신속하게 초기 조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조사원들의 출동까지 하세월이 걸립니다. 불과 2년 전에도 섬노예 학대 신고가 전남에서 있었는데 혹시 해당 사건에 대해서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조사원 출동까지 얼마나 걸렸는지 아십니까?
제가 뭐 구체적인 수치까지는 모르지만 의원님 말 취지상 좀 오래 걸렸을 것 같습니다.
네, 신고하고 한 달 후에 조사원이 나갔습니다. 이 전남 지역에서 신고된 사건은 모두 담당해야 되는 조사원 숫자가 부족한 탓에 이 한 달이나 뒤에 그 섬을 방문할 수가 있었습니다. 부총리님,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장애인 학대 의심 신고가 접수가 되면 몇 시간 내에 조사원들이 출동해야 하는지 혹시 그 기준 알고 계십니까?
제가 알고 있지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 신고 접수 후에 최초 조사까지 72시간 내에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실제 72시간 이내에 최초 조사가 이루어진 비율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18년도에는 50.4%, 19년도에는 48.9%, 20년도에는 46.8%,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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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는데 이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바로 인력 부족 때문입니다. 장애인 학대 의심 신고 건수는 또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18년에는 1,835건, 19년에는 1,923건, 20년에는 2,069건으로 지난 3년 사이에 12.8% 증가했지만 현재 조사원 단 2명이 소관 광역 지자체 모든 장애인 학대 업무를 조사를 해야 합니다.
강원, 충북, 경북 등의 경우에는 조사 시에는 왕복 400km가 넘는 거리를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전남 등 도서 지역은 이 교통편이 제한이 돼 있으니까요. 당일 조사가 아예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게 예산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에서 하는 모든 일이 충분한 인력 예산 갖고 이루어지긴 어렵긴 한데요. 손이 부족한 곳도 정말 많고 그래서 예산 늘려야 하는 사업도 정말 많긴 합니다. 그러나 장애인 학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사 업무를 수행하는 아동, 노인과 비교를 해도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거든요. 학대 업무를 담당하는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종사자는 67명, 노인은 343명, 아동은 아보전 상담원, 학대 전담 공무원 모두 포함해 1885명입니다. 게다가 지난 19년 36.8억 원이었던 예산은 이 22년에는 26.1억 원으로 3년 사이 10억 원이 감소를 했습니다. 이 마땅히 지켜야 할 장애인 여러분의 기본권 보호하기 위해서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신설 운영에 관한 예산은 정말 꼭 필요한 예산입니다. 해당 사업에 대한 증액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는데 부총리님 동의하십니까?
예, 의원님, 저는 기본적으로 뭐 돈이 사실 이렇게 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대신 현장에서는 굉장히 필요해서 필요한 예산이라면 저희가 심의할 때 적극적으로 임하겠습니다.
네.
한 가지 약간 오해가 있는 거는 예산이 소요가 감소했다 그러는데 대개 인건비나 운영비 예산은 계속 늘었고요. 다만 이제 단년도 사업으로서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늘은 건 이제 학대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이제 완료가 되기 때문에 예산이 준 것처럼 보이고요. 사실은 이제 인건비나 운영비는 지속적으로 늘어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른 노인이나 아동학대 관련 기관에 비해서 장애인 권익 옹호 기관의 규모라든가 또 뭐 예산 규모가 확실히 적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꼭 필요한 예산이라면은 저희가 심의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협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총리님.